칠십 세. 나이가 무색할 만큼 여전히 타오르는 감정이 있습니다. 바로 성생활입니다. 조용한 저녁, 한때의 설렘이 다시 피어나는 순간을 그려보신 적 있나요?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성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놀라운 통계가 있습니다. 팔십 세 이상 어르신 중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이 성생활을 지속하고 계십니다. 그렇습니다. 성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 모양만 바뀐 채로 살아있습니다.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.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오늘 하루 좋은 일이 가득할 겁니다. 그런데요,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은 한 가지 공통된 고민을 털어놓습니다. 성관계를 하고 싶은데 뭔가 잘못될까봐 걱정돼요. 젊었을 때처럼 되지 않아서 자신감이 없어요. 파트너에게 말 꺼내기가 민망해요. 너무나 자연스러운 걱정들입니다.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? 이런 걱정의 대부분은 정보 부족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요. 그렇다면 정보만 제대로 안다면 칠십 세 이후에도 충분히 즐겁고 건강한 성생활 가능하다는 겁니다. 갑작스레 시작하면 안 됩니다. 성관계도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. 허리와 어깨를 천천히 풀고 서로 마주 앉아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보세요. 단 십 분, 그 시간 속에서 마음도 몸도 자연스레 가까워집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서두르지 않는 겁니다. 젊었을 때보다 더 긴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충분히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끝났다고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숨 고르며 천천히 안정을 취하세요. 따뜻한 물 한 잔이 몸을 가라앉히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그 후엔 편안히 누워 최소 십 분 정도는 휴식을 취하십시오. 이 단순한 습관이야말로 건강하고 안전한 성생활의 열쇠입니다. 주의하셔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술을 마신 뒤에 성관계는 피하십시오. 심장에 부담이 가고 실수로 다칠 위험도 높습니다. 성관계 중 가슴 통증이나 심한 호흡곤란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고 반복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진찰을 받으셔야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꺼내기 부끄러워하시지만 건강한 성생활을 원하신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.
육십구 세 어르신의 말씀이 기억납니다. 이런 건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찾아볼 데도 없었어요. 맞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전해드리는 겁니다. 꼭 혼자 보지 마시고 파트너와 함께 보시면서 편안하게 이야기 나눠보세요. 이제 본격적으로 노년기 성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주제 바로 약물과 성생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성생활에 도움이 되는 음식 어떤 게 있을까요? 첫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. 고등어, 삼치, 꽁치처럼 오메가삼가 풍부한 생선은 혈액순환을 돕고 성기능 개선에도 탁월합니다. 일주일에 이, 삼 회가 적당합니다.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. 호두, 아몬드, 땅콩엔 좋은 지방과 아연이 풍부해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. 단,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염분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세요. 세 번째는 채소입니다. 토마토, 시금치, 브로콜리에는 혈관 건강에 좋은 성분이 가득하니 맵기 한 접시를 추천드립니다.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아도 과하면 독입니다. 건강식이라고 많이 먹었더니 오히려 혈압이 올랐어요. 이런 고백 정말 많습니다. 이제 피해야 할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는 술입니다. 술 한 잔이면 분위기 살잖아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오히려 성기능을 떨어뜨리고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. 다음은 카페인입니다. 커피를 과도하게 마시면 불면증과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어 성관계 전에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기름진 음식도 주의하세요. 삼겹살이나 치킨을 먹고 바로 잠자리에 들면 소화가 안 되고 가슴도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. 하루 식단은 어떻게 짜면 좋을까요? 아침은 통곡물과 삶은 계란, 과일 한 조각으로 가볍게, 점심은 생선, 두부 등 담백한 단백질과 채소를 충분히, 저녁은 일찍 간단하게 드시고 성관계 계획이 있다면 최소 세 시간 전엔 식사를 마치십시오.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절대 무작정 드시면 안 됩니다. 옆집 어르신이 좋다길래 이런 방식은 위험합니다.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신다면 특히 의사와 상담 후에 복용해야 합니다. 수분 섭취도 중요하지만 성관계 직전에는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적절히 조절하세요. 육십팔 세 박 어르신의 말씀이 인상 깊습니다.
음식 조절하고 나서 확실히 달라졌어요. 체력도 좋아지고 부부관계도 더 즐거워졌죠. 그렇다면 운동은 어떨까요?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. 어떤 운동이 안전할까요? 첫째로 피해야 할 건 격렬한 운동입니다. 칠십삼 세 이 어르신은 무거운 역기를 들다 허리를 다쳐 성생활은 물론 일상까지 어려워졌다고 하셨습니다. 대신 추천드리는 운동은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걷기입니다. 하루 삼십 분, 아침 저녁 나눠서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골반 근력 운동입니다. 누워서 골반을 들었다 내리는 운동을 하루 십 회씩 삼 세트. 셋째는 케겔 운동입니다. 배뇨 중간에 멈추는 근육을 단련하면 남녀 모두에게 효과가 있으며 특히 여성에게는 요실금 예방에도 좋습니다. 운동 시 지켜야 할 기본 원칙도 있습니다. 준비 운동은 필수, 숨이 찰 정도면 강도를 낮추고 무리하지 않고 규칙적으로 하십시오. 하루 못했다고 다음 날 두 배로 하지 마세요. 피해야 할 운동도 있습니다. 무거운 물건 들기, 과격한 유산소 운동, 갑작스러운 동작이 포함된 요가나 스트레칭은 조심하셔야 합니다. 성생활 전날엔 무리한 운동은 피하고 피로가 남지 않도록 하십시오. 칠십 세 최 어르신 부부처럼 함께 공원 걷기, 스트레칭을 해보세요. 대화도 나누고 건강도 챙기며 부부관계도 더 가까워진다고 하셨습니다. 운동은 혼자보다 둘이 함께 할 때 더 큰 힘이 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스트레스가 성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. 요즘 걱정이 많아서 성생활엔 관심이 없어요. 은퇴 후 우울해져서 부부관계도 멀어졌어요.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? 스트레스는 성생활의 가장 큰 적입니다. 특히 노년기에는 자녀, 건강, 노후 등 걱정거리가 더 많아집니다. 육십구 세 박 어르신도 이렇게 토로하셨습니다. 밤마다 이런 걱정들 때문에 아내가 다가와도 마음이 안 움직이더라고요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막연하게 스트레스 받는다고 넘기지 말고 정확히 어떤 걱정인지 적어보세요. 둘째, 혼자 앓지 마시고 파트너와 마음을 나누어 보세요. 나 요즘 이런 게 걱정이야. 그 한마디로 마음의 짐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하루 중 즐거운 시간을 꼭 만드세요. 취미생활도 좋고 짧은 산책도 좋습니다.
특히 부부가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. 칠십이 세 김어르신 부부처럼요. 매일 저녁 음악을 틀고 차를 마시는 그 삼십 분을 두 분은 데이트 시간이라 부르십니다. 이때만큼은 걱정 얘기는 금지랍니다. 여러분도 성생활에 대한 걱정이 많으시죠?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불안. 사실 그 불안이 성생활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일 수 있습니다. 이럴 땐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. 첫째, 완벽한 성관계를 기대하지 마세요. 단순한 스킨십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한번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. 마음이 편안해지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스트레스를 이유로 술이나 약에 의존하지 마세요. 대신 명상과 운동, 깊은 호흡이 더 효과적입니다. 스트레스 해소에는 걷기, 스트레칭 같은 가벼운 운동도 탁월합니다. 무엇보다 숙면이 중요합니다. 하루 칠, 팔 시간의 깊은 잠이 성생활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점. 우울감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불면, 불안이 심해지면 반드시 전문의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. 칠십칠 세 최 어르신은 처음엔 정신과 상담이 부끄러웠다고 하셨지만 상담 후에 마음도 편안해지고 부부관계도 훨씬 자연스러워졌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노년기 성생활에서 자주 하는 실수들과 그 해결책을 하나씩 알아봤습니다. 체위 선택, 약물 복용, 식단과 운동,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까지 이 모든 것이 서로 맞물려 있습니다. 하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전체의 균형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엔 소통이 있습니다. 파트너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천천히 편안하게 다가가세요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관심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